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아이린튜브의 아이린.
아이저김도 라운드 원에 또 왔어요.
오늘은 와, 너무 재밌어요. 또 왔는데 저번에는 비가 와서 5층 못 갔는데 오늘 갈 수 있는지 모르겠어.
아, 오늘은 갈 수 있어. 5층에 가면은 축구도 할 수 있고 농구도 할 수 있고 테니스도 할 수 있고 엄청 재밌을 것 같지.
엄청 좋을 것 같아.
그럼 우리 한번 오늘 가볼까?
어?
5층부터 가자.
아, 좋아.
아, 하나.
아니, 나 4층부터 가고 싶은데.
아, 그래, 알았어. 그러면 가자. 하나, 둘, 셋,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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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고고.
아이린 슛!
좀 젖었다.
아빠 해줄게. 그렇지. 또 뭐 해줄게? 자, 아이린 패스 해줄게. 가자. 아이린 샷! 슛! 자, 아이린 받아봐.
어, 눌렀어. 아빠, 엄마, 이제.
자, 다시 줘. 너 스윙 다시 줘.
아빠, 엄마.
여자애들 무슨, 근데 여자애들 더 피하는데.
아, 안 들어.
재밌어? 싸우지 마. 마마.
못하겠어.
이번엔 축구 대결을 해볼게요.
이거 자기는 볼 게 있다.
아, 이거 농구 아니야. 농구 아니야. 일단 제가 키퍼를 하고요. 아이린과 아이쿠의 대결로 오늘은 펼쳐질게요. 그럼 가볼게요. 아이린, 빨리. Go go go! 오늘 아이쿠랑 아이린의 축구 대결 할게요. 아이린은 앞에서 파란 공, 뒤에 하얀 공은 아이쿠 겁니다. 네, 그럼 한번 해볼게요. 아이린부터 할게요.
나 어떻게 하는 건데요?
야, 이거를 차가지고, 공을 차가지고, 이 공을 차서 골대에 이렇게 넣으면 점수예요. 근데 아이린이 훨씬 가까운 데서 하니까 이길 수 있을 거야.
어? 못 막을 것 같아. 어, 자. 어디가? 어디 갔다 봐봐.
거리네요, 거리. 이건 들어갔어요, 들어갔어. 들어갔어. 자, 아이린 1차시기 시작. 막았어요. 아이고, 1차식입니다. 깜짝이야. 아이쿠 멈췄어요. 자, 아이린 2차식이. 자, 아이린 3차식이 단번에서. 자, 아이쿠 2차식입니다. 아, 이번에 오른쪽으로. 내 무릎만 노리고 있어요, 제가. 아이린 3차식이 시작.
다음은 여기? 아이쿠 3차시기 시작! 아! 아! 손이 부러진 것 같아. 자, 아이린 4차. 아유, 준비 안 됐다. 아이린 4차시기 시작! 어, 골! 어, 골! 어, 어! 아이린 잘했어. 이기는 거야 우리가. 자, 아이린 성공했고요. 자, 아이쿠 4차시기 시작! 아이린 5차시기 시작! 아! 아! 그러면 아이린 한 골 넣네? 아이쿠 마지막 5차시기 시작! 아! 여러분 다 먹었습니다! 자, 축구 대결은 아이린 승리! 축하해! 해볼게요. 아, 근데 자타독이 오늘 점검 중이라. 아, 왼손잡인데. 눌러. 아이린 눌러.
눌렀어요.
초록색.
재밌겠다.
재밌어 보여, 아이린아?
응, 재밌어요.
오, 오른손으로 잘 치네, 나. 아이쿠와 아이린의 대결을 한번 해볼게요. 배트 대결. 누가 더 많이 치나 대결하겠습니다. 자, 아이쿠 먼저 하겠습니다. 시작! 하깁니다.
제가 할게요. 0!
여기 사이드로.
0! 0입니다. 0.
하나 쳤어요.
아니, 1. 1.
이건 아니에요.
아니에요. 1밖에 안 됐습니다.
이것도 아니에요.
2예요?
이것도 이거 칠 수 없어요. 왜냐, 앞에서 쳤기 때문에 파울이에요. 그거는. 앞으로 전진을 못했잖아요, 공이.
아,
땅바닥에서 바로 앞에 맞으면 안 되거든.
가만히 해보세요.
2.
2.
아이쿠.
못해.
아이쿠 잘 좀 해요.
아이고, 못해요. 혼난.
아야, 이거 위야, 위. 아, 나 이거.
혼난이었는데.
아니야, 위로, 바로 위로 들어갔어. 자, 아이쿠 2점 할게요.
이름이 뭐야? 3점 해줘야지.
알았어요, 3점 할게요.
아, 2점.
아, 3점.
2점.
잠깐만.
조금 더 앞으로 가면 좋겠는데.
뒤에 있으니까 앞에 있으니까 너무 높아. 아, 2점.
1점이에요.
2점. 2점, 2점. 2점이 아니야. 아, 그건 아니야. 아, 집중해. 점수하지 마요, 집중해요. 집중해, 팍 하고.
에리나, 너가 해야지 꽉 잡고. 아빠가 하고 있어, 왜.
자, 아이린도 2점인데요. 이럴 때는 체중이 적게 나가는 사람이 이겨요. 그러니까 아이린 승! 자, 이번엔 공에 들어가 볼게요. 아이린이 들어가면 좋겠다. 해볼 거야? 그래.
어때? 어떻게 들어가?
들어가서 이거 잡는 거야. 아니, 이거, 아니, 똑바로, 똑바로.
이상한 거.
모자 벗어.
아, 뭐잖아.
모자는 벗자. 자, 그냥 아이린에게 밀어줄게. 자, 갑니다.
재밌어?
아이고, 받아라! 아이고, 이리 와서 이리 와요.
해볼게. 해볼게. 위에서 찍어봐. 에이! 여기 위에, 위에서.
아, 너무 좋아, 빨리.
더 해야 돼? 가지고 있으면 재밌었다고 얘기해.
재밌었어요.